안녕하세요 여러분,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이 오후 영상 출발합니다. 지금 오후 영상은 여러분 1 플러스 1입니다. 이 기회에 잡으셔야죠. 1 플러스 1. 자, 지금 보여드리는 아이가 마릴린이에요. 마릴린. 이게 수담에서 지금 키우고 있는 아이인데, 자, 얘가 마릴린의 장점은 여러분들에게 누누 얘기했어요. 그죠? 자, 크기는 8cm입니다. 자, 8cm인데 얘가 금을 물고 있는 아이예요. 금을 물고 있는 아이인데 얘들은 후발로 금이 잘 도는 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마릴린 이렇게 금을 물고 있는 아이 쌍두를 지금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쌍두가 들어가 있고요. 자, 요 아이랑 요 아이 지금 보세요. 멀로 금입니다. 자, 멀로 금이 지금 들어가 있어요. 금이 너무 예쁘게 들어가 있죠. 여러분, 이렇게 멀로 예쁘게 들어있는 금이랑 얘 마릴린이 진짜 괜찮아요. 봐봐요. 봐도 예쁜데 이렇게 지금 금을 물고 있기 때문에 이 아이는 두 번째 커팅할 때 전체적으로 금이 어떻게 나올지 기대가 많이 되는 아이. 엄청난 기대 심리를 불러일으키는 아이가 요 아이입니다. 완전 무지가 아니라 금을 입장에 지금 많이 물고 있어요. 자, 요 아이 마릴린이랑 자, 요 아이 멀로 같이 보내드리는데요. 오늘 1 플러스 1에서 요 아이 지금 5만원 진행합니다. 요 아이 5만원이면 뭐 완전히 괜찮은 가격이죠. 그냥 하셔야지 뭐. 안 하면 손해, 안 하면 손해. 수담의 다육에서 지금 올리는 물건들 안 사면 손해요. 안 사면 손해. 저희 농장에 이런 말이 있대요. 한 번 이렇게 산 사람이 있어도 다시는 안 사는 사람이 없대. 계속 산대. <laughs> 한 번 사면 계속 산대. 자, 그 정도로 아이들이 튼튼하고 예쁘니까요. 자, 요 아이 1 플러스 1 특가에서 19번 아이 마릴린이랑 멀로 금이에요. 금, 무지가 아니라 예쁜 금입니다. 요렇게 해서 두 아이 5만원 진행할게요. 여러분 20번입니다. 자, 20번 아이는요 1 플러스 1 프랭크입니다. 이렇게 예쁘게, 아, 작지만 얘는 완벽한 프랭크죠. 프랭크는 아직까지도 가격이 높은 아이잖아요. 자, 요렇게 예쁜 아이. 아, 이렇게 예쁜데도 또 가격이 괜찮네. 자, 20번 몇 프랭크랑 얘가 여러분 그리스본이라는 아이예요. 자, 그리스본이도 굉장히 특이하죠. 잎이 약간 울퉁불퉁하면서 이렇게 금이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는 아이, 얘가 그리스본이에요. 지금 층수가 엄청나게 높기 때문에 이 아이는 바로 지금 커팅해서 안에 자구들, 애기들 뭐 다 나올 것 같아요. 얘들은 완벽할 것 같아요. 자, 이 아이 그리스보니 보시고요. 자, 프랭크 다시 한번 갈게요. 여기서 주 봐야 되는 게 이 아이죠. 그죠? 이 아이가 금다육에서는 그래도 가격이 했던 아이니까 이뻐요. 요런 아이 놓치시면 안 되죠. 잎장이 너무 튼튼하고 환엽으로 예쁘게 나와 있는 프랭크 20번. 요 아이 5만원에 1 플러스 1이에요, 여러분. 자, 다시 위에서 한번 볼게요. 자, 1 플러스 1 요렇게 멋진 프랭크랑 엄청난 수형을 가져 있고 크기조차도 어마어마하죠. 대품 사이즈 나오겠죠. 자, 10cm 가량 되는 그리스보니 같이 해서 요 아이 1 플러스 1 5만원 수담에서 드리니까요. 야, 프랭크 오늘 없다가 이거 보시는 분들은 정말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빨리 들어오세요. 여러분, 요 아이는 지금 되게 특이종이에요. 여러분 잘 보시고 하셔야 돼요. 자, 보셔요. 요게 지금 사진상 그대로, 지금 영상 사진상 그대로인데요. 얘는 지금 엄청 예뻐요. 얘는 올금 아니에요, 여러분. 얘는 그대로 요런 빛을 내는 아이예요. 얘는 요대로 지금 내는 아이예요. 금이 이렇게 많이 보이는 아이예요. 그래서 요 아이는 지금 제가 이거 번식하려고 요 아이도 지금 받았다가 두 개 받았어요. 두 개. 두 개 받았는데 하나는 제가 번식할 거고요. 요거 여러분 기회 잡으시라고 한 분, 수담이 사랑하고 수담이 다육 유튜브에 매일 놀러 오시는 분들 중에 행운 또 잡으셔야죠. 우리 가족이니까. 자, 수담 가족 여러분 중에 한 분 행운 잡으세요. SP예요. 이름 안 정했습니다. 요 아이 너무 예뻐서 번식 지금 들어갔어요. 자, 요 아이 한 분에게 드릴게요. 요 아이는 지금 요렇게 1 플러스 1에서 5만원인데요. 요 아이 5만원 가져가도 내가 번식용 이렇게 고가 좋은 아이를 잡았다고 나중에 아, 수담이가 이래서 하라 했구나 라는 말을 할 거예요. 분명히. 자, 크기가 요 아이가 지금 3두짜리 3두. 금이 예쁘게 들어있는 애는 지금 5.5cm 3두가 지금 들어있어요. 얘도 금 아니다. 얘도 금. 여러분 4두, 5두. 아우, 너무 많다 지금. 5두인데 예쁜 금을 들고 있는 애들이 3두라서 나머지는 후발로 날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5두짜리 종자 번식용이에요. 요 아이는. 여러분 종자만 딱 필요해서 구하시는 분 알고 계시죠? 가격이 종자 받을 때 얼마나 비싼지. 요 아이 저도 지금 하나 딱 키우고 있어요. 자, 저랑 같이 한번 키워보실 분. 요렇게 올금이 아니라 요렇게 예쁘게 들어가는 아이예요. 어떤 아이로 성장할지 몰라요. 자, 제가 지금 요렇게 누차 강조하는 이유는 아시겠죠, 여러분? 아깝다는 거예요. 아까운데 수담이를 좋아하는 구독자 가족 중에 누군가 했으면 좋겠다는 그 마음 지금 넣었습니다. 여기다가 요 아이 지금 에보니 같이 들어갑니다. 얘도 후발로 나오는데요. 금이 약간 금빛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요 아이 같이 들어가서 1 플러스 1에서 지금 요 아이 5만원 진행하니까요. 여러분 들어오셔야죠. 안 들어오시면 손해, 들어오면 이득. 자, 요 아이 다시 보세요. 강조하는 이유 아셔야 돼요. 수담이 멘트에서 알아채셔야 돼요. 자, 요 아이 가져가세요. 21번 아이 세트 5만원 진행할게요. 22번입니다. 22번은요. 1 플러스 1인데 얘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콩이에요, 콩. 여러분 헷갈리죠? 야, 콩이 이렇게 예쁜 애가 있어? 수담이 농장이 예뻐요. 자신있게 얘기하잖아요. 예뻐요. <laughs> 이렇게 예쁩니다. 자, 콩이 이렇게 쌍두인데 얘는 얘랑 지금 얼굴이 얘가 있어요. 자, 이게 이제 억울한 거지. 하, 봐. 이렇게 예쁘게 나왔는데 둘 다 올금이야.
아, 이거를 그죠? 난 키우시는 분들이 하는 말이 유령이라 하잖아요. 다 예쁘게 나왔다가 사라진다고 유령이래요. 자, 이렇게 올금이 나왔어. 이렇게 예뻤는데 그래도 어때요? 이 자식들이 요 바닥에서 또 커팅 또 할 수 있고요. 여기가 너무 예쁘니까 요 아이 하나만 해도 괜찮은 아이죠. 자, 요렇게 해서 여러분 요 아이들은 지금 크기도 상당히 좋아요. 자, 크기가 6cm. 자, 6cm 나오는 요 아이 너무 예쁘다. 어쩜 이렇게 환상적인 콩과 얘 들어갈게요. 자, 로즈금. 우리 또 하나 안 주면 서운할까봐. 자, 수담이가 또 오후 영상이니까 1 플러스 1 해서 요 아이 3만원 특가. 뭐 바로 잡으셔야 된다, 그죠? 누군가는 이렇게 눈치 있어가지고 빨리 잡는 분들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자, 22번 3만원 빨리 들어오세요. 3번입니다. 여러분 23번 요 아이가 지금 헤라 마리아로 지금 한참 뜨고 있는 아이죠. 물이 들어가지고 뭐 끝내줍니다. 끝내줘. 자, 너무 예뻐요. 6.5cm, 7cm 다 되네요. 7cm. 7cm 지금 헤라 마리아 요 아이 지금 4만원에 판매되고 있는 거 아시죠, 여러분? 요 아이는 그 정도 수형을 가졌고 예뻤기 때문에 4만원 이상을 버금가도 되는 아이가 요 아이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종자 받으신 분들 계시죠? 요렇게 예쁘게 자라니까 번식하셔야 되고요. 요렇게 크게 키운 헤라 마리아랑 얘는 여러분 에보니 금인데 요렇게 또 예뻐. 얘는 금이 완벽하게 들어와 있고 얘는 들랑말랑, 얘도 들랑말랑 무지 같아요. 요렇게 해서 세트로 이렇게 3두짜리 크기 작은 애 아니에요. 자, 크기 보세요. 안 작아요. 5cm 되는 아이들 지금 이렇게 3두짜리가 3개가 있는데 얘는 완벽한 금이니까요. 요 아이 또 없는 분들 키워보시고 요 아이가 매력이죠. 자, 요 아이 끝내줘요 진짜. 이거 오늘 하나만 해도 4만원 나가는 아이들인 거 알고 계실 거예요. 오늘 3만원 진행할게요. 1 플러스 1에서 수담에서 요 아이 헤라 3만원에 드리니까요. 여러분 어서 오세요. 24번입니다. 여러분 요렇게 예쁘니까 세인트 같지 않죠? 쏘으시면 안 돼요. 이렇게 예쁜데 얘가 세인트란 말이에요. 어쩜 요렇게 예쁘게 자랐는지. 우리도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은 같은 종자라도 예쁜 아이들 찾잖아요. 수형이 너무 아름다운 아이. 자, 얘는 진짜 예쁘다. 야, 이게 세인트라고 믿어지지가 않아요. 제가 봐도 얘는 세인트 같지가 않아. 근데 세인트야. 확실한 세인트인데 통통한 세인트. 주인장 닮았나 봐요. 자, 통통하게 예쁘게 나와 있는 세인트라서 요 아이 여러분 꼭 하시면 좋겠어요. 요렇게 그대로 자라놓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요 세인트랑 요 에보니 백금이에요. 얘도 금이 완벽하게 지금 요렇게 예쁘게 들어있어요. 너무 예쁘죠? 우리가 이렇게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금이 요렇게 예쁘게 들 때 제일 행복하잖아요. 그리고 무지에서 금이 나올 땐 더 행복하고 방금 들었는데 갑자기 금으로 돌아갈 때 완전 좋고, 그래도 제일 좋을 땐 무지에서 금 나오면 제일 행복한데 조금 희박해도 또 될 때가 있다는 거. 자, 그런데 이렇게 완벽하게 더군다나 더 예쁘게 자라고 있는 세인트 24번이랑 에보니 백금 완벽하죠. 둘 다 예쁜 아이 오늘 3만원.
1 플러스 1 5특가 3만원. 어서 들어오셔야 돼요. 놓치지 마세요. 키메라입니다. 여러분 키메라는 얘 약간 좀 얘는 진짜 얼굴이 많이 바뀌는 애예요. 표정이 예뻐요. 그래서 화려하잖아요. 얘는 막 요 색깔 저 색깔 팔색조처럼 많이 바뀌는 애가 키메라인데 요 아이 지금 6cm 되는 예쁜 완벽한 키메라 지금 넣어드렸고요. 여기에다가 얘 봐요. 우리 집 엘크는 그냥 엘크가 아니라고 제가 누누 말씀드리죠. 엘크라도 같은 엘크가 아니다. 이렇게 예쁘게 맑게 자라는 엘크예요. 자, 요렇게 꽃 중에 꽃이 또 엘크인 거 아시죠? 몰개인도 있지만 제일 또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이 좋아하는 게 진짜 엘크만큼 멋있는 게 없다 그래요. 자, 요렇게 예쁜 아이 넣었습니다. 요렇게 예쁜 아이들은 뭐 하나만 해도 수담이 항상 3만원. 얘는 자신있게 제가 판매하는 거 알고 계시죠? 조금 큰 사이즈 무조건 3만원 전 드려요. 그냥 안 깎아줘요. 엘크는. 예쁘니까. 명품 아이들은 가격 제대로 받으셔야 돼요. 제가 또 얘기하잖아요. 얘는 덜 예뻐요. 덜 예쁜 애들은 이 가격 가져가세요. 얘기하잖아요. 예쁜 애들은 제대로 받으셔야 돼요. 그게 금다육의 매력이잖아요. 자, 요 아이 넣었고요. 자, 키메라 넣었습니다. 완벽한 아이. 요 아이 둘이 오늘 1 플러스 1이에요. 3만원. 어서 들어오셔요. 27번입니다. 자, 27번 아이 멀로금입니다. 멀로도 매력 있어요. 그죠? 아유, 금다육이는 말해 뭐해. 그죠? 말모해 말모해 말해 뭐해 다 매력이 있어. 하나하나마다 얼굴이 다 예쁘고 특이해서 다 매력이 있어요. 참 근데 금이 이렇게 돌고 안 돌고의 차이가 참 차이가 나요. 그죠? 테두리를 이렇게 뽀얗게 끼고 안 끼고의 차이가 정말 여자들 화장으로 치면은 아이라인 하고 안 하고 차이인가. 그죠? 이 차이가 있는가 봐. 너무 예쁘잖아요. 자, 얘랑 얘 지금 한참 뜨고 있는 헤라마리아. 헤라마리아 사이즈 큰 아이 지금 들어가죠. 이렇게 키우려면은 지금 종자 많이 없기 때문에 이런 아이들은 잡으셔야죠. 6cm 되는 헤라 들어갑니다. 수형 보세요. 완벽한 아이. 완벽하면 완벽할수록 금액 제대로 받으셔야 돼요. 자, 완벽한 아이 헤라 들어갑니다. 요 아이랑 또 완벽한 멀로 금이 들어갑니다. 요 아이 오늘 3만원이면 여러분 득템. 그리고 3월달부터 수담이 택배비 1,000원 올랐습니다. 5,000원인 거 아시죠? 자, 요렇게 27번 예쁜 멀로랑 카리스마 있는 헤라까지 해서 3만원 들어오세요. 27번입니다. 29번입니다, 여러분. 요 아이가 에보니 백금이에요, 여러분. 백금. 여러분 요런 아이 처음 보셨죠? 잘 안 나와요. 왜냐하면 요런 종자 잘 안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수담이가 보여드리는 이유가 얘가 처음에는 어떤가 하면 여러분 보세요. 요래요, 요래요. 요래 쪼글쪼글해. 그래서 제가 이 쪼글쪼글한 아이가 아마 모둠에 들어가신 분 있을 거예요. 근데 이제 그분 행운이라고 했어요. 쪼글쪼글한데 처음에 이렇게 쪼글쪼글해요, 여러분. 요걸 아셔야 돼요. 뭐야 애들이 이렇게 뭐 물기 없이 쪼글쪼글해. 이랬던 아이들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리 금다육이는 요랬던 아이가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 영상을 다시 보시고 여러분들이 뭐야 물도 안 먹고 쪼글쪼글해서 다 죽어간 애가 아니라 다 죽어가는 요 순서가 요렇게 펴지는 거예요. 요런 식으로.
쭈글쭈글했죠. 여기서 이렇게 펴지는 거예요. 그래서 요런 에보니 백금이 잘 없어요, 좀. 그래서 저희도 지금 요 종자는 지금 번식 중에 있는데 몇 개 없어요. 그 중에서 예쁜 아이 두 개만 지금 내는 거예요. 자, 29번 아이 내고요. 28번 아이 에보니 백금을 내는데 크기가 여러분 얘가 지금 훨씬 더 크잖아요. 자, 8cm. 얘는 7cm. 그래서 금액대로 28번은 제가 25,000원 드릴게요, 여러분. 에보니 백금 25,000원, 요 백금 30,000원 이렇게 드릴게요. 근데 만약에 나 그냥 28, 29 두 개 할래 그러면 그냥 50,000원 무배 진행할게요. 택배 그냥 한 방에 나가니까 수담이도 또 시원하게 해야죠. 자, 28, 29 나 한 방 요아이 종자 번식 한번 해볼래. 이렇게 예쁜지 몰랐네 하시면은 요아이 키우셔야 돼요. 자, 요아이 얼굴이 요아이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 어릴 때 몰라요. 저도 이름 모를 때 많아요 라고 이렇게 솔직하게 얘기하잖아요. 얘 모른다니까요. 이렇게 놓으면 누가 알겠어. 얘가 쭈글쭈글해가지고 마리아인지 뭔지 모른다니까요. 조금 크면 아, 얘가 이래서 얼굴이 이렇게 나와서 아, 애기 땐 이름 잘 모를 수도 있구나 이해하셔야 되고요. 28번 에본 요렇게 백금은 지금 영상에 올라오는 집들이 잘 없습니다, 여러분. 자, 요 아이 이제 출발하니까요. 25,000원, 요 아이 30,000원인데 두 개 하시면 50,000원 무배 진행할게요. 28번, 29번 에보니 백금이었습니다.